저 써있잖아. 만개의 레시피 사이트에서 분류 먼저 룰렛 한다고. 여기 이렇게 누르면은 분류 위에 있잖아. 이렇게 여기서 먼저 하고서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서 분류한 다음에 음식 정하자 이 얘기야. 지금은 토핑에다가 음식을 한 번 더 얹으니까 못하게 하려고 내가 하나 뺀 거야. 되지? 구라치지 마. 부침이 어딨어. 아씨, 부침이야. 아, 지랄하지 마. 아, 지랄하지 마. 무슨 푸드 스타일링이야 이 개 같은 거. 그런 게 어딨어. 아, 뭐야 이거. 아, 이상한 거 있네. 다이어트 뭐 있는데. 아, 씨, 아, 씨, 안 먹어. 또 존나 불안하게 하네 사람을. 퓨전은 맛있겠는데? 소세지 피자 이런 거 있는데? 아니, 곡류가 뭐야. 뭔 곡류여. 아, 뭐여 이거. 아씨. 아, 괜히 이걸로 했나. 더 딱 높아진 것 같은데 약간. 아니, 레시피들이 하나 들어갈 때마다 3만 개씩 있어 이 개 같은 거. <laughs> 아, 오늘 한번 해보고서 이거 안 되겠는데? 야, 얼마나 깔끔해. 훨씬 낫잖아. 아, 훨씬 낫네. 2번부터 시작이라고? 뭐가 2번부터 시작이야? 아, 분류 지난 다음에 지금 여기에 지금 레시피가 한둘이 아니에요. 분류 들어가서 부침만 눌러도 와, 11,000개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laughs> 찾아서 이제 하시면 돼요. <laughs> 점점 이거 연구하기 시작하는데? <laughs> 그 지금 뭐 사람 협박하는 거야 지금? 이 씨박 새끼야! 너 내가 가만 안 둬. <laughs> 자, 그럼 한번 돌려봅시다. 오늘 분류 쪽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세. 일취월장. 오늘 좋은 날인가 본데? 귀인으로부터 더 많은 걸 배우는 새로운 하루가 될 겁니다. 아까 부침이 제일 딱 없다고 하지 않았냐? 뭔 소리해! 그런 게 어딨어 미친아. 뭐야 이거. 아, 지랄하지마. 짜장라면 부침이 어딨어. 아, 장난하지마 진짜. 없잖아. 뒤질래? 프렌치 토스트가 부침이 있어요? 존나 한국적이네. 맞긴 하지. 프렌치 토스트 부침이긴 하지. 짜장라면 전이 실제 있어? 미친.
지랄하지 마. 코로토버거가 무슨 부침이야. 아, 이런 거 없잖아. 맛살 미역줄기전이 도대체 뭐야? 무슨 음식이야? 아, 진짜 장난치지 마. 이런 거 없잖아. 이게 재료가 없어서 괴식으로 가네. 어떻게 만들 거냐고. 279페이지까지 벌써 훑었다고? 미쳤나be. 아, 참, 이게 도대체 무슨 음식이야! 이거 무슨 지옥의 문을 연 것 같은데? 도대체 실제 있는 거 맞아? 아니, 팬케이크가 왜 부침에 있냐고 도대체. 아, 이해가 안 되네. 우리나라로 치면 부침이 맞긴 해? 부침이야? 오늘은 이렇게 하고 그래도 별 3개 이상 뭐 이런 걸로 하자. 다 별 5개야? 젖됐네.
이제 알았다. 세발나물 부침.
<laughs> 아, 지랄하지 마. 와, 슈로 진짜 비빔밥이잖아 이게. 야! 아, 밥 다 먹었네. 뭐야? 뭔 소용이야 분류가 이게. 자, 돌려볼까요? 제발 귀인이 나타나서 절 도와준다 그랬거든요. 전집에서 파는 거 제발 이상한 거 말고 제발 호전은 안 돼! 그렇지! 라면 부침개 야미 씹. 여러분 믿어라 라면 전. 아, 하지마! 진짜 무슨 무완자튀김이야. 세발나물 바나나전이 도대체 뭐야? 이게 디저트에 있다고? 아니, 이게 왜 디저트에 있어? 아씨! 분류! AI 어떻게 된 거야? 팽이버섯 얼음이 뭐야? 지금부터 바꿉니다. 무조건 별 있는 걸로만 사람들이 한 번이라도 먹어본 거니까. 아, 데리야끼 닭봉조림 왜 있어 여기? 씨발 디저트에 없겠지. 아이, 아유. 왕꼬마 강정은 야, 아씨! 아이, 설마 디저트에 없겠지. 아이, 뭐 디저트 맞아? 몽쉘로 초간단 컵 브라우니. 거짓말 하지마. 이거 별표 없잖아. 아, 진짜! 아, 오징어 쑥갓 밥전이 뭐야? 없잖아 이런 거. 아, 자지하지마. 수박 스테이크는 뭐야? 아, 자, 하지마. 뒤진다. 아이씨.
하지마 젤리.
아, 진짜 미쳤나봐. 자, 님들. 자, 오늘 먹을 음식은 메인이 라면 전이에요. 집에서 만들어 먹는 라면 전. 자, 라면 부침 먹고 과연 오늘의 디저트는 고구마 에그 슬럿? 고구마를 삶아서 으깨고 소금 버터를 넣고 계란을 순서대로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 맛있겠는데? 자, 요거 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전 같죠 이제? 자, 보세요. 완벽한 라면 전의 모습. 자, 한 입 크게 먹어보겠습니다. 님들 배불러요. 못 먹겠어요. 아, 이거 써야지. 아, 이거 안 써도 되지. 자, 이번에는 고구마 에그 뭐였지? 고구마 에그 슬랫? 고구마 에그 슬랫? 자, 계란을 푹 파가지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구마 에그 슬럿. 위에 갈색은 그 치즈가 탄 거고 아래 노란 거는 고구마, 위에 계란. 이걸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고?
좀 맛있어? 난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내가 봤을 때 버터나 크림? 그런 게 좀 들어가서 가운데서 밸런스를 맞춰주면 참 좋지 않을까 싶은데 계란 위에 소금 너무 많이 뿌려서 짜. 그 다음에 고구마 개뻑뻑해. 이런 걸 왜 먹지?